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인자 김입니다. 오늘은 짧은 귀 토끼와 빵점 시험지 <laughs> 마지막 시간입니다. 자, 지난 시간에 동동이가 둘인 걸 알았어요. 그죠? 어떻게 된 일인지 한번 들어볼까요? 자, 동동이는 그제야 알았어요. 옆반 호랑이 이름도 동동이라는 걸요. 동동이는 시험지를 훔칠 때 너무 긴장해서 시험지가 바뀐 걸 몰랐어요. 확인을 하지 않은 거죠. 그런데 동동이는 이번에야말로 <laughs> 정말 큰일 났다 생각했죠. 왜요? 만일 옆반 호랑이가 이 사실을 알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? 동동이가 훔친 건 호랑이 시험지. 호랑이의 비밀. 호랑이로서는 다른 친구들에게 알려지지 않기를 바라는 비밀. 호랑이로서는 어디론가 사라져 기억되지 않았으면 하는 비밀. 쉿! 비밀은 밝혀지면 안 돼.